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했습니다. 생명과 죽음의 주인께서 죽으셨기에 그 죽음의 형벌을 대신 치러주신 겁니다. 심판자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기에 용서와 대속의 권한이 있는 겁니다. 에베소서 1장 7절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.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죄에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. 예수님을 믿어도 죄를 짓는데 그때마다 회개해야 천국에 가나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닙니다. 죄가 있어도 구원받습니다. 그럼 또 여기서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어요. 일부러 죄를 막 짓고 살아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? 일부러 죄를 짓는 사람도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구원받습니다. 그러나 이 질문은 오류가 큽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데 일부러 죄를 막 지으면서 살 수 있을까요? 죄를 짓긴 하지만 그 죄 때문에 힘들어하는 게 정상입니다. 그렇기에 또 주님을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. 죄에 대한 습관을 끊지 못해서 죄를 계속 지어도 믿음이 있다면 천국에 갑니다. 문제는 죄와 천국을 연관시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죄가 있든 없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는 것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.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믿어도 지옥에 간다고 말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잘 몰라서 하는 말일 뿐입니다. 제가 이해가 쉽게 예를 든다면, 예를 들어 우리 아버지가 에버랜드 주인입니다. 아들인 나는 음주운전 전과도 있고 폭력 전과도 있습니다. 내가 전과자라고 에버랜드 주인인 내 아버지를 만날 수 없나요? 아버지와 함께 하기 때문에 돈 없어도 에버랜드 마음껏 들어가서 놀 수 있습니다. 죄가 천국의 길을 막는 게 아닙니다. 믿음이 없어서 천국을 못 가는 겁니다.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천국의 주인이기 때문에 죄와 관계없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아버지가 죄를 싫어하기 때문에 죄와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. 이 땅에서는 완벽하게 선한 모습으로 살 수 없습니다.